하늘을 지키는 전설, Sky Defender Korea입니다. 오늘은 차세대 전투기로 주목받고 있는 KUS QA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한국의 항공 기술력과 미래지향적 설계 철학이 완벽히 결합된 작품으로 첨단 무기 체계와 탁월한 기동성을 통해 전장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KUSQA는 미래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전투기로 평가받으며 그 강력한 성능과 독창적인 기술이 세계적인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KUSQA는 스텔스 설계가 핵심입니다. 외형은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한 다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차세대 복합 소재를 사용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이 덕분에 고속 비행 중에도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유지하며 적의 레이더에 포착될 확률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또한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한 날개 구조와 엔진 배치는 고속 기동성과 은밀한 접근 능력을 모두 가능하게 합니다. 엔진은 차세대 터보팬 엔진으로 폭발적인 추력과 연비 효율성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KUSQA는 초음속 순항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애프터버너 없이도 마하 1 이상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시간 작전 수행 시 연료 소모를 크게 줄이고 작전 범위를 넓히는 결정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엔진에는 첨단 열신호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적외선 탐지 시스템에도 잘 노출되지 않습니다. 조종 시스템은 완전 디지털화된 fly-by-wire 방식으로 파일럿의 조작 입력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자동으로 안정성을 보정해줍니다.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전투 중에도 실시간으로 위협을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는 전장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복잡한 전투 환경에서도 최적의 판단을 빠르게 내릴 수 있습니다. KUS QA 레이더 시스템은 AESA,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다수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전자전 대응 능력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전자전 장비는 적의 통신과 레이더를 교란시켜 교전 우위를 확보하며 스텔스 성능과 결합되어 사실상 눈에 보이지 않는 전투기로 평가됩니다. 또한 EO, IR 센서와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동맹기나 지상통제센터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 네트워크 중심 전투 체계에 완벽히 통합됩니다. 무장 능력 또한 놀랍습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공대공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장거리 미사일 등이 탑재되며 필요에 따라 외부 장착 포인트를 활용해 임무에 맞는 다양한 무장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장 시스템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여 비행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빠르고 정확한 발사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한 디지털 글래스 콕핏 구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시야를 벗어나지 않고도 목표물, 항법 정보, 전술 데이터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임무 수행 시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하며 조종 환경을 완벽히 통제할 수 있습니다. KUSQA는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로 개발되었습니다. 공중 우세 확보, 지상 공격, 정찰 및 전자전 임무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으며 전투 상황에 따라 AI가 자동으로 임무 모드를 최적화합니다. 이는 단 한 대의 전투기로 여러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어 전술적 유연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유지 보수 효율성도 뛰어납니다. 모듈화된 설계로 주요 부품 교체가 용이하며 AI 기반 자가 진단 시스템이 장착되어 실시간으로 기체 상태를 점검하고 이상을 예측합니다. 이를 통해 가동률이 대폭 향상되고 유지 비용이 절감됩니다. 이 모든 기술력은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항공산업 발전을 상징하는 결과입니다. KUSQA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미래 공중전의 핵심 플랫폼이며 기술력과 전략적 자주권을 동시에 확보하는 국가적 상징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한 성능 때문만이 아니라 한국의 항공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진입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KUSQA는 혁신적인 기술, 놀라운 성능, 그리고 완벽한 전투 효율성을 갖춘 차세대 전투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텔스와 인공지능, 초음속 순항 능력, 그리고 네트워크 전투 시스템의 완벽한 조합은 한국 공군의 미래를 한층 더 강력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끝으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전투기 리뷰와 항공 기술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늘을 수호하는 우리의 자부심, Sky Defender Kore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